네, 안녕하세요. 스토리 이벤트 우주 서바이벌 새로운 게 이제 50 뒷모습 등짝 50으로 각성할 수 있는 스토리가 열렸는데, 보니까 추가된 스토리는 딱 하나더라고요. 12스테이지 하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각성 메달 첫 도전에만 용석 하나씩 주고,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기력 2에다가 공방체 30% up. 그런데 솔직히 카리프라가 훨씬 더 좋지, 리더로 쓰기에는. 그리고 각성 메달 개수가 예전에는 친절하게 알려주더니만은 언젠가부턴가 개수를 안 적어줘요. 여기다가 되게 불편하게. 몇 개나 필요한지 한번 볼게요. 20개? 잠재까지 뚫려고 그러면은 100개? 미쳤다. 우선 멤버를 가져가가지고 드랍률이 얼마나 높은지도 보고, 이번에 제가 케프라를 뽑았기 때문에, 아, 근데 다 UR이네. 뭘 뺄까? 프리저를 뺄까? 아니다. 얘 한번 빼볼게요. <clears throat> 얘 빼고 가봐야지. 유린, 맞아, 유린 빼고 한번 케프라 넣어보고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오, 5마리나 되네.
16,000. 캐플 한번 써봅시다. 데미지 얼마나 나오나. 필작은 해줬어요. 대계왕신 체력 그냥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노계 한 30장 남아가지고 노계는 그래도 아까우니까 좀 킵해놨고 33만. 왜 이거 패시브에 영공이 달려있나? 잠재는 하나도 안 찍어줬거든요? 아, 근데 이게 5마리라서 꽤 오래 걸리는데, 20개씩 모으려면 한참을 노가다 해야 되네. 4개. <clears throat> 한 판에 4개를 주면은 5판에 20개. 20판은 돌려야 되겠네. 아, 20판이 아니지. 25판? 잠둘까지 하려면. 그때 방송에서도 어떤 분들이 말씀하셨는데 각성 메달 노가다는 확정으로 주는 거는 그냥 노멀에서 노가다 해도 괜찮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노멀에서는 과연 몇 개 줄지 한번 볼게요. 얘 뭐야? 의외로 되게 좋은 캐릭 같은데? 확실히 노멀이라 금방 끝나긴 하는데 이제 메달이 몇 개나 줄지가 과연. 여기서도 만약 한 세네 개 주면은 노멀 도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2개? 한 번만 더 돌아볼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하면은 퍼센테이지가 115%인데 쌍으로 히트 두면 좀 더 오르겠죠. 노멀에서 2개가 최대인지 아니면 더 주는지 상황에 따라서 노가다를 어디서 해야 될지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약하네, 애들이. <clears throat> 두 개. 두 개밖에 안 주네. 그러면은, 제트하드를 한 번 더 돌아보고, 최대 두 개면은 별론데, 노멀은?
さあ、行きましょう。
<clears throat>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케프라? 제가 1판에서 케프라 나왔을 때는 그냥 주작 사건만 알고 케프라 능력치는 잘 몰랐었는데 4개 주네. 제트하드 돌아야겠다.
지금 몇 개냐? 12개. 마저 두 판 더 돌고 각성하는 것까지 보고 끕시다.
さあ、行きましょう。
근데 하나 만드는데 20개면은 그냥 녹여 준 것도 그냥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네요. 만약에 필작을 하려면은 극의오공을 필작 재료로 얘를 쓰려고 했으면은 9마리가 필요한데, 그러면 2, 9, 18, 180개. 거기에 체력까지 얘까지 독한한다고 그러면은 200개 정도는 최소 해야 되잖아요. 아, 그건 진짜 지옥 같을 것 같아. 얘 필살기 멋있다. 17호. 안돼. 이거 회피 못하네. 회피. 아, 맞다. 케프라 능력치 좀 확인한다는 게 또 깜빡했네.
3개. 3개도 주면은, <clears throat> 한 번 더 돌아야 되잖아.
さあ、行きましょう。
포타라 카테고리의 기력 2에다가 공방체 120%, 다음에 필살기에 대폭 반각 달렸고, 지능 기구술을 체력 기구술로 바꾸고, 터트린 체력 기구술 1개당 어택 디펜 10%. 되게 좋다. 중간 확률로 적의 공격을 회피, 필살기 포함. 반드시 추가 공격 및 중간 확률로 필살기 발동. 나쁘지 않은데? 스탯이 좀 많이 잠재를 하나도 안 줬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카리프라랑 케일이랑 섞었네. 후딱 돌고 <clears throat> 한번 독한 해봅시다. 아, 또 3개 줬어. 몇 개 남았지? 한 6개 남았나? 아, 6개래. 한 2개? 딱 2개 남았네요. 이건 노멀 돌아도 되겠지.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는 건 아니네요. <laughs> 오케이, 딱 2개. 20개 모였으니까 한번 각성해 봅시다. 간지나.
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동료 전원 기력 3에 오, 패시브가 좋다. 임전태세 힘의 대회. 힘의 대회가 뭐지? 기력 3. 좋네요. <clears throat>
よし、了開始だ。
얘는 제가 뭐 구슬을 줄 건 아닌데 그래도 공짜니까 잠뚜리는 해놓으려고 재료는 4마리 딱 준비해 놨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독한 시켜가지고 잠뚫로 해야죠. 그러면은 80개를 노가다 해야 되네.
아무튼 이렇게 힘의 대회래 우주 서바이벌 추가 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여러분들도 빨리 간지나는 등짝 오공. 오, 이거 참 생겼지. 조건부로 5번 클리어? 용석 수급할 수 있는 것도 좀 생겼네. 제가 아까 케프라 돌려가지고 용석 이제 바닥났죠. 거지가 됐어요. 그러면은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오늘 또 이제 프리저 정상결전 새로 열린 것도 한번 살펴봐야죠. 다들 멋있는 등짝오공 만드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